아침마다 손이 퉁퉁 부어서 주먹이 잘 쥐어지지 않나요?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고 넘기지만 그건 틀린 생각입니다. 손이 붓는다는 건 단순한 부종이 아니라 몸속 장기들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해 구조적으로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심장과 신장은 서로 연결된 두 개의 펌프이자 필터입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피를 내보내지 못하고 신장이 막히면 여분의 수분을 버리지 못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손의 부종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손끝부터 시작되는 작은 변화지만 이 안에는 심혈관계와 신장계의 조기 경고 시스템이 담겨 있습니다. 처음엔 반지 끼기가 불편하거나 손이 무겁게 느껴질 뿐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붓기가 손목을 넘고 팔까지 번지게 됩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초기 신호를 무시했다가 심부전이나 신부전으로 진행된 환자들을 너무 자주 봅니다. 반대로 손의 붓기만으로 병원을 찾은 분들이 약물과 생활 조절만으로 정상으로 돌아온 사례도 수없이 많습니다. 문제는 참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손이 붓는다면 이미 경고등은 켜진 상태입니다. 몸은 늘 작은 신호부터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알아듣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손 붓기를 세 단계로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만 붓고 낮에 사라진다면 기능 저하 단계입니다. 둘째, 하루 종일 지속된다면 순환 정체 단계이고, 셋째, 손뿐 아니라 발과 얼굴까지 번지면 장기 부전 단계입니다. 이 구분만 알아도 병을 6개월에서 1년 앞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부전 환자의 68%가 손 부종을 초기에 겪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통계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당신의 손이 매일 같은 패턴으로 붓고 있다면 그건 몸이 말을 건네고 있는 것입니다. 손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붓기 속에는 당신의 심장 박동과 신장의 여과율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들에게 직접 알려주는 손 붓기 자가 점수표를 통해 스스로 위험 단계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의 손이 얼마나 건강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 수 있을지 그 3분이 알려줄 것입니다. 밤마다 손끝이 저리고 찌릿한 느낌이 들면 대부분은 손목 터널 증후군쯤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 양손이 동시에 저리고 손목에는 통증이 없는데도 하루 종일 감각이 둔하다면 그건 신경이 아니라 혈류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장이 약해지면 피가 손끝까지 제대로 도달하지 못합니다. 산소가 부족해진 세포들이 숨이 막힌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 바로 저림입니다.
이런 분들이 아침에는 괜찮다가 오후나 밤에 심해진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낮 동안 쌓인 피로와 중력의 영향으로 혈액순환이 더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저는 50대 남성 환자 중 손 저림 때문에 정형외과를 돌던 분이 실제로는 심부전 초기 단계였던 사례를 여러 번 봤습니다. 그는 손이 저리니까 손목이 문제겠죠? 라고 했지만 심장 초음파에서는 이미 펌프력이 60% 아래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저림의 시작이 심장의 끝에서 온 신호였던 겁니다. 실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원인 불명의 손 저림을 호소한 환자의 28%가 이후 1년 내 심혈관 질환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신경 문제가 아니라면 손끝이 차고 색이 약간 창백하거나 푸르게 변하는 특징이 동반됩니다. 이건 혈류 저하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별할까요? 첫째, 자세에 따라 변화하는 저림은 신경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하루 종일 지속되고 손끝이 차가운 저림은 순환 원인입니다. 셋째, 손가락 끝 색이 바뀌거나 맥박이 약해지는 경우엔 즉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이 구분만 알아도 놓치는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손끝이 전하는 감각은 단순 피로가 아니라 심장의 언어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저림이 사라지지 않는다면 몸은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신호를 정확히 이해하는 사람이 결국 병을 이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단순 저림과 위험 신호를 스스로 구별하는 기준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붓기를 이야기할 때 오늘은 좀 덜 부었어요 라고 말하지만 붓기의 시간대는 병의 방향을 결정하는 단서입니다. 아침에 손이 붓는다면 심장과 신장 기능의 문제, 저녁에 붓는다면 정맥순환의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침 붓기는 누워있는 동안 심장이 피를 제대로 돌리지 못해 수분이 상체에 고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저녁 붓기는 하루 종일 중력의 영향을 받아 다리에 정체된 피가 손으로까지 미치는 결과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손이 붓는 환자에게는 심장 신장 검사를, 저녁에만 붓는 분에게는 하지정맥류 검사를 권합니다. 이 간단한 시간대 구분만으로 진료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대한심장학회 연구에서 붓기가 아침형인 환자 10명 중 7명이 심장 또는 신장 관련 수치를 비정상으로 보였습니다. 반면 저녁형 부종 환자는 대부분 혈관 기능 저하나 장시간 좌식 생활이 원인이었습니다. 기억해야 할 점은 붓기가 밤새 사라지는가입니다. 자고 일어나도 그대로 붓는다면 장기성 부종입니다. 반대로 활동 후 사라진다면 일시적 순환 장애에 가깝습니다.
이걸 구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하루 붓기 일기입니다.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 같은 시간에 손의 느낌을 적어보세요. 무겁다, 반지가 꽉 낀다, 손이 뜨겁다, 이런 간단한 기록만으로도 의사는 체액 정체의 방향을 파악합니다. 몸은 항상 시간을 기준으로 작동합니다. 그 시간을 관찰하는 사람이 건강을 앞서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붓기의 시간 차이로 심장과 혈관의 상태를 판별하는 실전 루틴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언제 붓는가를 알면 왜 붓는가가 보입니다. 심장은 매분 수천 번씩 수축하며 피를 온몸에 보냅니다. 이 펌프가 약해지면 중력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부위인 손과 발부터 붓기 시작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 부종이지만 실제로는 체액의 흐름이 막힌 상태입니다. 피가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면 혈액 속 단백질이 낮아지고 물이 혈관 밖으로 새어 나옵니다. 그래서 손을 눌렀을 때 자국이 남고 피부가 두꺼워진 느낌이 드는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 증상을 보이지 않는 심장 SOS라고 부릅니다. 환자들은 흔히 숨이 차진 않은데요 라고 말하지만 그건 심부전 초기의 특징입니다. 아직 호흡곤란은 없지만 이미 순환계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 자료에 따르면 심부전 환자의 65%가 손발 부종으로 첫 증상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중 절반 이상은 그냥 피로 때문이라며 6개월 이상 방치했습니다. 그 6개월이 심장을 되돌릴 수 있느냐를 가르는 시간입니다. 심장이 약할 때는 손이 붓는 것 외에도 피로감, 식은땀, 가벼운 어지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평평히 누웠을 때 숨이 차거나 기침이 심해진다면 이미 체액이 폐로 차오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단순한 붓기약이 아니라 심장의 펌프 기능을 회복시키는 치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할 수 있는 첫걸음은 붓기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손을 눌러 자국이 남는 시간을 기록해 보세요. 5초 이상 자국이 유지되면 심장성 부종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데이터 하나로도 심장질환의 조기 진단율은 70% 이상 올라갑니다. 오늘부터 손 붓기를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손은 심장의 거울입니다. 그 붓기 속에서 심장은 조용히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손에서 심장을 읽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심장은 생각보다 일찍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 주변이 붓고 손끝이 둔하게 느껴진다면 단순 피로가 아니라 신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장은 하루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노폐물과 수분을 조절하는 정수기 같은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 필터가 막히면 여분의 수분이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그대로 남게 됩니다. 그 결과가 바로 손과 얼굴의 붓기로 나타납니다. 이건 단순히 잠을 잘못 자서 생긴 부종과는 다릅니다.
아침에 붓고 오후에도 그대로 유지되거나 오히려 심해진다면 이미 신장의 여과 기능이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대한신장학회 조사에 따르면 투석 환자의 절반 이상이 투석 10년 전부터 지속적인 손다리 가려움과 부종을 경험했습니다. 즉, 병은 이미 오래전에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35세 직장 여성이 손발 붓기를 스트레스성으로 넘겼다가 신장 기능이 20%밖에 남지 않은 상태에서 발견된 사례를 봤습니다. 그 환자는 그냥 밤에 붓는 줄 알았어요 라고 했지만 검사 결과는 요독증 초기였습니다. 신장은 통증이 거의 없기 때문에 붓기와 소변 변화를 통해서만 자신을 표현합니다. 특히 거품뇨, 소변량 감소, 심한 피로감이 함께 나타난다면 이미 경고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수분 섭취 패턴을 조절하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 마십니다. 둘째, 염분 섭취량을 하루 5g 이하로 제한합니다. 셋째, 소변색을 매일 확인하세요. 진한 노란색이면 탈수, 탁하거나 거품이 지속되면 단백뇨의 신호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신장을 살립니다. 오늘의 붓기가 내일의 투석으로 바뀌기 전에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스스로 신장 건강을 체크하는 3단계 루틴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신장은 침묵하지만 붓기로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을 수 있을 때까지는 늦지 않았습니다. 물 많이 마셔서 손이 붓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진짜 위험한 부종은 밤새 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루 동안의 붓기 변화는 정상순환인지 병적 정체인지를 구별하는 열쇠입니다. 단순 부종은 오후에 약간 붓더라도 아침이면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장기성 부종은 아침에도 그대로 남고 손가락을 눌렀을 때 5초 이상 자국이 유지됩니다. 저는 이 구분을 리바운드 테스트라고 부릅니다. 환자에게 직접 손가락을 눌러보게 하면 대부분 바로 알 수 있죠. 실제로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 하루 중 부종이 사라지지 않는 환자의 60% 이상이 신장 또는 심장 이상을 동반했습니다. 즉 하루 종일 남는 붓기가 병적인 붓기입니다. 이때 체중 변화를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3일 연속으로 체중이 2kg 이상 증가하면 몸의 수분이 정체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염분과 수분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소금을 많이 섭취하면 세포가 물을 끌어당겨 부종을 악화시킵니다. 반대로 물을 너무 적게 마셔도 신장은 농축작용으로 체액을 붙잡아 두죠. 따라서 적절한 수분, 저염 식습관이 부종 예방의 기본입니다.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저녁 9시 이후에는 물을 삼가세요. 둘째, 국물, 젓갈, 가공식품을 줄이세요. 셋째, 잠자기 전 5분간 손과 팔 스트레칭을 하세요. 이 세 가지 습관만 지켜도 다음날 아침 붓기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몸은 작은 변화를 정확히 기억합니다. 오늘부터 손의 부드러움을 되찾는 그 첫 단계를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손이 가벼워질 때 심장과 신장도 함께 웃고 있을 겁니다. 약도 좋지만 생활 습관이 진짜 치료입니다. 붓기는 한 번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루틴으로 서서히 빠져나갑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하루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붓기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혈류를 움직이는 습관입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을 머리 위로 들어 30초간 흔드세요. 이 단순한 동작으로 정체된 혈액이 심장 쪽으로 이동합니다. 둘째, 손끝을 천천히 주무르며 체온을 올려보세요. 미세순환이 개선됩니다. 셋째, 하루 물 섭취는 2리터 이상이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200ml씩 8에서 10회 나누어 마십니다. 넷째, 저녁 식사는 짜지 않게 하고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이때 간이 회복하고 신장이 정화작용을 시작합니다. 다섯째, 매일 20분 정도 산책하거나 손가락 스트레칭을 하세요. 걷는 동작이 혈관의 펌프 역할을 대신합니다. 저는 이런 루틴으로 손 부종을 완화시킨 사례를 수없이 봤습니다. 한 60대 여성 환자는 매일 아침 손 스트레칭과 수분 관리만으로 3개월 만에 손의 붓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약보다 강력한 변화였습니다. 생활 속의 꾸준함이 결국 혈류를 바꾸고 장기를 회복시킵니다. 몸은 단 하루의 폭발적인 노력보다 매일의 작은 습관에 반응합니다. 이 루틴을 3주만 지속해 보세요. 당신의 손은 점점 가벼워지고 심장은 이전보다 더 강하게 뛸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붓기 관리가 아니라 회복의 시계를 되돌리는 과정입니다. 오늘부터 단 15분의 루틴으로 당신의 몸을 바꾸십시오. 의학적으로 가장 위험한 환자는 통증이 없는 환자입니다. 붓기는 아프지 않기에 쉽게 무시됩니다. 하지만 기록을 시작하는 순간 당신의 몸은 달라집니다. 하루 3번 아침, 점심, 저녁에 손의 상태를 적어보세요. 손이 무겁다, 반지가 꽉 낀다, 손끝이 차갑다 단 몇 자면 충분합니다. 이 단순한 기록이 병의 진행 속도를 보여주는 지도 역할을 합니다. 저는 50대 여성 환자에게 이 루틴을 권했습니다.
그녀는 처음엔 귀찮다고 말했지만 일주일 만에 붓기의 패턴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일기 덕분에 그녀는 조기 심부전 진단을 받고 투약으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 내과학회에서도 부종 환자 일지를 통해 조기 발견율이 60% 이상 향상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즉, 기록은 생명유지 장치입니다. 붓기와 체중, 수면 시간, 소변색을 함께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손이 무겁고 체중이 어제보다 1kg 늘었으며 소변색이 탁하다. 이 조합만으로 의사는 정확한 진단 방향을 잡습니다. 기록은 병보다 빠릅니다. 단 2주만 해도 패턴이 보이고 한 달이면 몸이 말하는 언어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기록은 의학이 아니라 당신의 자기관찰 기술입니다. 당신이 적은 문장이 진료실에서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손 붓기 일기를 시작해 보세요. 그 일기가 내일의 병을 막는 가장 강력한 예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제가 만든 붓기 일기 템플릿을 통해 바로 따라 할 수 있을 겁니다. 복잡한 검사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며 무료입니다. 당신의 손이 보내는 하루 3번의 신호, 그걸 기록하세요. 그게 당신을 살립니다. 우리 집안은 다 혈압이 높아요. 엄마도 붓기가 심했어요. 이런 말을 자주 하죠. 하지만 그건 단순한 유전이 아니라 미리 받은 경고장입니다. 가족력은 운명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 중 간질환, 신장질환, 당뇨, 심부전이 있다면 당신도 고위험군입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가족 중 심부전 환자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발병률이 2.5배 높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에게 항상 건강을 계승하지 말고 패턴을 끊으세요 라고 말합니다. 즉, 가족력은 피할 수 없지만 생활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매일 30분 걷기, 하루 2리터 수분, 염분 5g 이하, 수면 7시간. 이 네 가지 습관만 지켜도 가족력이 있는 사람의 질환 위험을 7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검진 주기가 핵심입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6개월마다 혈액 소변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초음파 검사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불안해서가 아니라 예방의 기술입니다. 또한 가족 중 붓기나 피로, 황달 증상이 나타나면 반드시 동반 검사하세요. 병은 조용히 그리고 똑같은 패턴으로 내려옵니다. 가족력은 공포가 아니라 경고입니다. 그걸 미리 읽는 사람이 건강을 지킵니다. 당신의 가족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예방의 시계로 바꾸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가족력 위험도를 스스로 계산하는 표를 드릴 겁니다. 당신의 유전은 바꿀 수 없지만 방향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선택이 오늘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몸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가렵거나 붓는다는 건 그저 불편함이 아니라 마지막 경고장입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환자들은 늘 말합니다. 그냥 건조한 줄 알았어요. 하지만 검사를 하면 이미 장기가 손상되어 있었습니다. 몸은 늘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듣지 않는다는 거죠. 가려움, 붓기, 피로, 잠 설침, 이건 모두 하나의 언어입니다. 특히 손발과 얼굴의 붓기는 장기의 SOS입니다. 이걸 무시하면 병은 조용히 그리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반대로 이 신호를 인식하고 바로 행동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한 60대 남성 환자는 손발이 가려워 잠을 이루지 못했지만 검사 후 초기 간질환을 발견해 약물로 회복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가려움이 제 생명을 구했어요. 가려움은 통증보다 먼저, 붓기보다 더 깊은 곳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이미 첫 번째 행동을 한 겁니다. 이제 두 번째 검사를 받으세요. 세 번째 기록하세요. 그리고 네 번째 가족에게 공유하세요. 당신의 한 번의 선택이 누군가의 생명을 바꿉니다. 오늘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은 말합니다. 제발 나를 봐달라. 이제 그 목소리에 답할 차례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닥터 최였습니다. 가려움과 붓기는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마지막 편지입니다. 그 편지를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 그 한 줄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